부채로 양산처럼 뜨고 가요, 아저씨.
어머니나 잘못 가가지고 누군지 줄 알고. 죄송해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네? 너무 수고 많으시. 제가 벌써 아이고, 딱하지.
예, 잠시 안내방송 드립니다.
감사해요. 아유, 감사합니다.
오늘 수국축제, 예, 오늘 개막식을, 예, 개막식에 참여해주신 어, 시민 여러분들께 감사의 보답으로, 예, 순창에서 매실고추장을 개발하여 오백 그램짜리 한 단지씩을 무료로 나눠드리는 시간입니다.
네, 네, 감사해요. 네, 야, 동, 고맙습니다. 아이고, <laughs> 저도 할머니가 있어요. 내일 오시는데 구십일 세 구십일 세. 건강하세요. 여기 유튜브에 보면은 어머니들 보면 저희 할머니 생각나가지고.
자, 약속 시간이 다 된 관계로 먼저 오시는 스무 명만 나눠드립니다.
아이고, 감사해요, 진짜. 고맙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우리 어머니.
자, 순창고추장, 어, 지금 스무 명만 먼저 나눠드려요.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선착순이에요, 선착순.
어.
늦게 와서 못 받아가시는 분 없도록 아무나 와서 받아가시면 되고요.
아유, 제가 더 감사하죠. 머리 여기서 생각했는데.
그 오늘 그 고추장 받아가시는 분들은 어, 바로 이십 일
소리 없이 해야죠. 영접비로. 저는 이발할게요, 이걸로. 고맙습니다. 예.
때 지금 관광오라고
예. 아니, 혹시 이짝에 한번 와봐요, 이제. 어, 와, 있네. 어, 역시 있어 보였어. 나는 머스타드 색깔이 좋더라고. 어, 감사해요.
아셨죠? 안
어머, 어, 누나. 어, 왜 이렇게 이쁘신 분? 어휴, 아유, 감사해요.
자, 이제 약속 시간이 일 분 남았습니다.
좀 앉았다가 왜 이렇게 이쁘신 분들이 갑자기 와가지고 어떤 제일
먼저 오시는 스무 명만 나눠드려요. 스무 명 딱 주세요. 네, 표시를 해야지 나중에 늦게 와가지고 새치기 하는 사람들 때문에 내가 이 봉투를 하나씩 딱 나눠줄 테니까, 예, 한 사람 앞에 여섯 가지 고추장, 치약 나눠드리는데 바로 이십 일 날 좀 곤란한 거 줄도 바닥도 갈라주시게 꼭 놀러 오셔야 돼.
아유, 고맙습니다. 또 놀러 오세요. 어, 어머, 어머, 멋져요? 어머, 어, 감사해요. 고맙습니다. 네. 아유, 감사해요.
아셨죠? 그리고 오늘은 여러분들 팔월 이십 일까지 건강하라고 실도 구기자 유명하잖아요.
화이팅! 어, 네.
구기자 한 공장, 구기자 치약, 구기자 팩 다 나눠줄 겁니다.
못하는, 그렇죠. 못하는 게 또 있을 수도 있어. 가져.
아셨죠? 예.
네?
자, 스무 명만 드립니다.
많이 줘요? 그래도 괜찮다고 하시네. 다른 분들도. 매너가, 그러니까 이런 분들이 진짜 멋있는 분들이요. 여기가 브이아이피석이라고. 여기가 자리값이 삼십만 원이라고. 엿먹고 있어. 이빨 빠져가지고 엿먹고 있대. 하여튼 고맙습니다. 예. 아유, 이렇게 많이 주셔서 둘, 넷, 여섯, 여덟. 아유, 아유, 감사해요. 구십칠 세! 박수 한번 주세요. 구십칠 세. 이십, 이십. 왜 이렇게, 어휴. 박수! 구십칠 세. 어휴, 네, 건강하세요. 네, 어휴, 진짜 엄청 건강하시다. 네. 아유, 대스타가 됐네. 아유, 제가 이십팔 세입니다. 예.